적을 처치했습니다.
롤팬더 췌키라웃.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보다 잘 거야? 보다 자고 보자 보, 보자 뭔가 이상하네.
내 진짜 미모는
오, 점멸 쓰겠지? 오, 아, 나 이 찍었는데. 야, 나 이 찍었는데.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이 찍었어. 근데 개 내리겠다. 아 my god. 아, 뭐야 이 새끼. 아, 아, 뭐야.
놈들을 저 세상으로 보내.
넘겨 넘겨. 그렇지.
퍼스트 블러드.
아, 이게 맞아 이거? 이거 뭐야? 야, 이 게이득인가? 어, 와, 와, 이거 이 안 찍었으면, <laughs> 이 안 찍었으면은 이거 죽은 거 아니야?
모두들 희생은 치러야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트런들도 설마 설마 했을 듯? 내가 당연히 이 없는 줄 알았겠지.
저쪽은 누가 좀 끌어주지.
일로와. 농락 빨아줄게. 농락 빨아줄게. 농, 농락? 농락? 여기서 여기서 하고 아유 싹게 꺼치맨 아 꺼치꾸이맨 여기서 아 존나 짜빡 새끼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앨리스 존나 잘하죠. 랄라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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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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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와.
더블 킬.
짝을 차이 짝을 차이 테킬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후. 내가 앨리스 못하는 것 같지만 앨리스 할 줄 알죠. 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
그림자 속에 누
이 새끼 들어가가지고 그냥 트런들 그냥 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지금. 어? 여기서 먹고 있어 이거? 이 새끼. 어? 어디 갔지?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yeah. I'm so sorry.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오, 그럼 도치 날리면 되지. 에이, 농락 빨아? 에이, 농락 빨아? 에이, 에이, 오빠라리라리라라라. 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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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가지고 빨아버려. 빨아삐리뽕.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야 이거 야 이거 죽여야 돼 이거. 딱 하고 변신, 여기서 변신의 황제, 여기서 임요환, 여기서 딱 하고 이로 딱 해서 어그로 빙뽕 끌고 여기서 다시 변신, 여기서 Q 고치 고치 구이맨 정글 샤이 정글 샤이 예.
나 안 놀아.
오케이. 아 런들이 형 좀 화나겠네. 아, 바로 집으로 가. 돈 개 많다. 그 다음에 이거 템 뭐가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요 느낌으로 가자. 아 리치베인 느낌으로 가. 어 근데 앨리스 오랜만에 하는데 재밌다. 너 이 새끼 또 지랄. 어그로 빙뽕. 너 바이게 먹게? 에, 너 야, 야바이 좀 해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귀여워.
무서워할 거 없어.
아 이 고치가 개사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와 저거 아까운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너한테 제압 줄게. 존나 이득 존나 이득 얄라끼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소 우리 런들이 형 씨에스 받아먹게.
저쪽은 누가 좀 끌어줘야겠네.
바다하리야 너가 받아먹게. 여기서 왼쪽 뒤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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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바로 앨리스 얄라끼뇨. 귀엽네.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자, 여기 확인할까? 안 하죠. 아, 에메랄드가 하겠어요. 시야체크 안 하죠. 자, 여기서 블루 만약에 먼저 선블루 한다면 완전 가가지고 그냥 샷건 한 대 치면서 바로 Still Alive 해버리는 느낌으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디 갔어? 뭐야? 네칼부 시작인가? 이러면은 아래 캠프를 먹은 건데, 그지? 내가 여기서 나올 거라는 상상을 못 할 거야, 그지? 어, 야, 빠한테 뭐야? 아, 내 거 먹었구나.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좀 애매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가야겠다.
장난칠 시간 없어.
뭐, 뭐야? 이거 와드였어?
해자로 소리.
와드가 있었구나. 나는 하지만 여기서 끝내지 않지.
몸 좀 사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 얄라. 급으로 초반에 상대 동선을 알고 있다면 가만히 냅두면 안 된다. 대놓고 지나가면서 안 보이게 해주고 피 깎아주는 느낌으로 요거는 요거까지 먹어주고 집에 갈게요. 살짝
그런 것 같나?
끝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괴롭혀주면 됩니다. 끝까지. 왜냐면 판테가 한번 동선을 읽혔잖아. 그럼 판테 동선은 계속 뻔한 거거든? 그래서 이럴 때는 계속해서 괴롭혀주면 돼요. 판테가 생각이 있으면 이쪽으로 안 올 거야. 아래로 갈 거야. 왜냐면 지금 주도권이 없기 때문에. 일로 오네?
한 방이. 뭐 죽을 생각이라도 있어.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 근데 왜 일로 오냐 이 새끼가. 아, 이거 완전 바보네. 이러면 내 거 들어올 거 같은데? 그치? 내 거 지금 칼부 먹고 있거나 내 거 레드 먹고 있을 거야. 그치? 칼부 먹고 나갔죠?
잡아놓은 물고기. 자,
죽으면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판테는 무조건 bottom gank입니다. 갈 데가 bottom밖에 없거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차피 가져도 죽는 거기 때문에 이거 먹을게요.
무엇이죠?
이 정글을 할 때는 항상 상황 판단이 빨라야 돼. 그지? 판테가 집을 갔다가 윗동선을 타겠죠?
피 흘릴 시간도 없어.
근데 여기 시야가 없으니까 잡아볼까?
한번 걸어볼까?
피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Not bad. Kill 먹었다. 좋아요. 이것까지 잡으면 너무 좋은데. 까비. 이번 판은 치명타 급으로 갈 거기 때문에 징총 가고 무대 가고 그 다음에 이놈의 자식 사이먼 도미닉 가고 그 다음에 불멸의 철갑궁까지. 뭐 사 코어가 뜰 때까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렇게 가볼 예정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으면은 용가리 먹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치명은 어서 말고 기발인 이유가 있나요? 아, 그 평타 기반으로 이제 팔 거기 때문에 치명타를 간 게 이제 평타 세지려고 가는 거잖아. 그래서 그래서 평타 치면서 이게 기발할 때 이속이 늘어나니까 그 치빠 치빠 느낌으로 그냥 치고 빠지게 약간 어 복싱으로 따지면은 그 뭐냐, 아, 그, 아이, 그, 그, 그 느낌 뭔지 알잖아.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 단어를 까먹었네. 약간 잽 계속 날리면서 쫙쫙쫙 하는 그, 그, 그 느낌 알잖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싸움은 계속된다.
평, 평궁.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얄라끼뇨. 야, 이거 왜 이렇게 세냐, 그. 판테는 이 없으면 뭐다? 족밥이다. 귀여운 자식들. 아, 여기서 오버하지 말고. 아웃복싱. 아, 맞아, 아웃복싱. 아, 맞아, 그거. 흡입 삽입은 조금 느낌 없는데? 점심시간이네, 이마르. 와, 얘도 육백 원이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자, 여기서 판테가 레넥톤을 이길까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길 것 같긴 해. 근데 너 뭐하냐? 빵! 여기서 와! 이게 치명타, 치명타, 얄라끼냐. 이게 치명타야, 얘들아. 이 맛으로 내가 한 거야. 어때? 개쩔지? 뭐야, 이 새끼. 아, 내 치명타 너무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이거. 나 도망가. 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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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아, 잠깐만. 아, 새끼야, 소라카. 힐 안 줘? 아, 내가 봤을 때 삼 코어 뜨면은 평타 한 두세 방이면은 원딜 죽을 거야, 내가 봤을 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 이 차 밀면 개이득인데. 여기서 안 미는 척. 여기서 안 미는 척 하면서 미란다커 바로 밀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타칸 먹어? 이런 씨. 삭제만 불러. 아타칸 막아. 그렇지, 막았어. 그러면 이제 세나 올라올 때 세나 암살.
장난칠 시간 없어.
오, 거리 조절 잘하는데? 나 안 죽어, 새끼야. 어. 아, 플래시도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웃겨. 어. 이제 나 엄청 셀 거야. 일로와, 이 새끼야. 나 치명타야. Q, 평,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이로 피하고 평, 평.
제압되었습니다.
아, 평평한가 좋네. 와, 나 삼코어 떴다. 뒤졌다, 이거. 와, 이제 때릴만 나겠다. 와. 세나 풀이 아직 안 돌았거든요? 요럴 때. 어! 아니, 아, 뭐야, 이거. 아, 아야, 씨. 아니.
네 마지막 너의 말해주마.
여러분들 여기 들어온 거 있으면 말을 해줘야죠. 아, 깜짝 놀랐잖아. 나 진짜로.
살살 하라고.
아는 동생 비스. 뭐야, 이거. 와, 나 개세다.
힘들 시간이.
아, 저거 스트레스 해야 돼. 거리 안 주고, 거리 안 주고.
중입니다.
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치명타 존나 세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치명타 그브가 나랑 잘 맞아. 방관으로 가면은 그냥 스킬 샷은 센데 뭔가 평타가 별로 안 세단 말이야. 맛이 없네. 인정? 이거 봐, 정글 먹을 때도 아우, 좋잖아. 시원시원하잖아. 와우. 이거 봐. 정글 먹는 게 이게 다르다니까? 인정? 이제 누구든 내가 봤을 때 한 방이야. 내가 봤을 때 세나 뭐 이런 애들 그냥 어? 아트도 내가 그냥 이길 것 같은데?
프로 게이. <laughs> 존나 웃겨. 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
와, 이게 치명타지. 짜글 차이 짜글 차이 얄라끼냐. 아니 진짜 난 치명타가 더 좋은 것 같아. 아닌가? 자이라가 두 방이야 그냥. 어이 뭐 어? 니 머리 두 방. 간다 간다.
더블
와, 레넥톤. 아, 이 새끼 어제 메가톤 좀 먹었네 레넥톤. 아, 근데 세나 엄청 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세나 사정거리 거의 개기네. 롤팬도 오줌 쌀 때 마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들어간다. 좋아 좋아, 계속 싸워. 그렇지. 안 보이게 만들어주고 평타. 여기서 Q평. 여기서 E하고 여기서 궁 쓰고 딱 피하면서 평. 아, 평양냉면 냉칼국수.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그래? 야, 욕 먹어야지. 아, 얘들아 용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사려.
됐네.
골치 아프구만.
아, 진짜 얘들아 사용인데 미드 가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너가 피 가서 너네가 잘려주면 이건 진짜 답도 없는 거잖아.
하라고 치.
아트록스를 일 대일 이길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치명타 치명타 얄라 얄라. 와, 이거 치명타 아니었으면 절대 못 이겼다. 인정?
일로와 이 갓나 새끼들. 너 일로와.
처치했습니다.
너 일로와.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너 일로와. 너 일로와. 나 치명타야. 너 일로와. 너 이리와. 너 옥상으로 올라와. 옥상으로 어디, 옥상 어디 있는데? 여기서 옥상, 옥상, 옥상 달빛. 아, 이런 식으로 치명타, 치명타, 얄라, 얄라, 치명타, 치명타, 얄라 끼뇨. 와, 치명타 그부 좋다. 아, 아트 그냥 순삭 돼버리네 그냥. 아.